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아침 사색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날을 축복하시고 저희로 또 생기 있게 하시고 생명을 살아낼 수 있도록 지혜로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아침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오늘을 살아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언 13장 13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13장 13절로 18절까지 말씀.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아멘. 역시 오늘 지혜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근데 오늘 지혜는 우리 생명과 직결되는 지혜에 대한 묵상입니다. 우리가 어떤 지혜로운 사람은 잘 살게 되고 지혜로운 사람은 부하게 되고 그 지혜를 통해서 삶이 풍요로워지고 그런 지혜를 오히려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지혜가 생명과 직결돼 있다. 완전 그 생명이라는 것 자체는 지혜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지혜를 이제 함부로 그냥 어떤 성공의 수단으로 취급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지혜는 곧 생명입니다. 여기서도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뭔가 그 원래 사신이라는 것, 그 ambassador, 사도 사신, 그 말씀의 전달자, 전령자는 목숨을 내놓고 하는 일입니다. 즉 우리가 지혜에 있어서 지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담고 있는 메시지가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메시지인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지혜로 생명을 살리는 그 자리에 가서 생명을 살려내는 그 사람의 길, 그 사람의 자리는 늘 생명이 있는 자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혜, 그러니까 이 지혜에 있는 것은 우리가 생명이라는 것이 왜 지혜가 생명이냐면 하나님의 지혜로 지금도 우리가 호흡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이 작동하는 것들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딱 우리가 숨을 참고 견디는 게 뭐 적어도 1분에서 뭐 3분 사이 평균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3분만 우리의 몸의 모든 것을 의식적으로 컨트롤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3분을 살아내고 버틸 수 있을 만큼 우리의 몸을 의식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의사들도 불가능합니다. 동시다발적으로 모든 기능이 함께 이루어져서 유기적으로, 정말 말 그대로 유기적으로 이게 움직여 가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진짜 뭐 몸 안에는 말도 할 필요도 없지만 이 손 움직임까지도 이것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모든 것을 다 인식하고 움직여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어리석음이 어디 있냐는 거죠. 이 지혜가 어디서 오는 것이냐? 우리가 지혜로워서 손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냐? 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 심줄이 움직이고 어떻게 해서 이 근육이 그 수축과 이완이 일어나면서 뭔가를 잡게 되고 움직이고, 정말 이 단순한 구부리고 펴고 이 하는 이 동작으로 또 우리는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뭔가를 또 움직이게 되고 창출해내고 오늘 하루를 또 살아내면서 일이라는 것을 하게 되고, 정말 우리가 몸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단순한 이것인데 이것조차도 우리가 인식하고 의식적으로 할 수 없으면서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혜롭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혜로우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우린 오늘을 살아가고 그게 은혜고, 하나님의 그 성실하시고 신실하시고 한순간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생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서 고백되어지고 증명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함부로 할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 그래 오늘 복되게 살아라, 오늘 말씀 안에 살아라, 지혜롭게 살아라 하면 아멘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요, 더 이상 저한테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없어도 나는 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만큼, 그만큼 어리석은 것이 어디 있냐는 겁니다. 하나님 뭐 안 보인다고 존재하지 않는 정말 그 어리석음의 끝은 어디인지, 본인들의 어떤 염려나 혹은 연구나 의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서 겨우 할 수 있는 게 정말 이 지구상에 있는 인간들 중에 최고로 지혜 있다는 몇몇 사람들이 해놓은 것이라고는 겨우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우주의 원리나 법칙에 대해서 그걸 깨닫고 발견하고 거기에 관련된 그것을 이해해낼 수 있는 식을 하나씩 찾아내는 것만으로도 영원히 인류의 역사에 기억되지 않습니까? 뉴턴, 뭐 아인슈타인, 뭐 그냥 최고의 지성이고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해도 겨우 하나님의 그 우주를 운행하는 법칙을 발견하고 이해하고 그걸 공식화해내는 것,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으면서 무슨 인간이 그걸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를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깨닫고 그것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영원히 영원히 사람들은 그를 기억하고 칭송하는데, 그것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의 그 원리를 만드시고 그걸로 지금도 그걸 작동하게 하시고 작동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냐는 거죠. 이런 지혜를 버리고 이런 지혜를 깨닫지 못하면 하루를 살아가는데 이 숨쉬는 순간순간이 다 막 지루하고 지겹고 막 원망스러울 수밖에 없지만, 그 하나님을 알고 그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은 모든 순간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숨 쉬는 것도 감사하고 신기하고 은혜로 넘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과연 불행이라는 게 그 인생을 흔들 수 있냐는 겁니다. 그렇게 감사하고 모든 작은 거에도 은혜가 넘치고 얼굴에 빛이 나고 그런 사람에게 불행이 그 사람의 인생을 손댈 수 있냐는 거예요. 불가능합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가 살아갈 때 진짜 어른이 이런 지혜가 있는 것이 어른이죠. 어른이 실수가 없는 게 어른이 아니라 쉴 수가 없는 게 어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쉴 수 없이, 쉼 없이 계속해서 우리의 그 부족함과 우리의 모자람, 끊임없이 우리는 또 넘어지고 하지만 그래도 그런 실수의 과정 가운데에서도 쉴 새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또 찬양하고 예배하고 다시 일어서서 또 감당해야 할 길을 또 가고, 그냥 거기에서 포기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게 어른이지 않을까. 실수가 없는 게 어른이 아니라 쉴 수가 없는 게 어른인 것 같아요. 오늘 그런 신앙의 성숙, 또 믿음의 또 성인들, 또 장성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고 열고 나아가실 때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아멘하고 그 자리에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오늘 말씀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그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받아들이고 말씀에 따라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모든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행복하고 복된 하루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지혜로 시작하오니 우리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를 채우시고 그 지혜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호흡이 되어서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감사와 은혜의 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의 삶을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그 지혜로 빛나게 하시고 그렇게 빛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하게 하여 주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화이팅!